안녕하세요. 설계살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72페이지와 73페이지에 실려있는 문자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작성. 이번에는 우측면도인 YZ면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에 문자를 선택한 후에 마우스 커서에 나타나 있는 십자 표시를 이용해서 문자를 작성할 영역을 설정을 합니다. 마우스 드래그하는 방법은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하단 또는 반대 방향으로 드래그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화면과 같이 문자를 입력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 사항이 나타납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샘플 텍스트라고 표시된 부분에 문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한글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퓨전 360 개인용이라고 입력을 했는데요. 맨 마지막 글자에 마우스 커서가 위치되어 있을 때는 화면에 맨 마지막 글자는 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때 스페이스바까지 눌러주시면 맨 마지막 글자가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설정한 영역보다 문자가 길기 때문에 두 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선은 지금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여러가지 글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글꼴은 윈도우에서 지원하고 있는 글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실 사항으로는 그 중에 일부 한글과 영문 폰트는 solid 객체를 생성할 수 없는 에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수하신 게 아니라 폰트 자체가 문제가 있다. 그때는 폰트를 변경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 밑에 있는 typeface는 문자를 굵게 하거나 또는 기울일 수 있습니다. 높이는 문자의 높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20. 그러면 화면과 같이 설정되어 있는 영역을 완전히 벗어난 문자가 생성됩니다. 다시 그 밑에 있는 문자 간격은 설정되어 있는 문자의 높이의 비율로 글자 간격들을 조정합니다. 제가 10을 입력하면 높이 20에 10%인 2mm가 글자 간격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반전은 수평 반전과 좌우 반전입니다. 수직 반전이 있습니다. 상하 반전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작성한 후에 도장과 같은 경우 문자를 반전시킬 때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정렬은 제가 문자를 작성하기 위해 설정한 영역에서 가로 방향 정렬, 세로 방향 정렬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자에 있는 이 반달 표시 모양이 있습니다. 이 반달 모양은 문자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이때 보다 정밀하게 치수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면 문자가 생성이 완료가 됩니다. 작성되어 있는 문자를 편집하기 위해서는 문자 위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고요. 더블 클릭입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문자를 편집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폰트를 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작성한 문자 영역보다 문자가 크기 때문에 세 줄로 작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마우스로 문자의 영역 중에 가로 방향에 있는 점선에 마우스를 갖다 댑니다. 그리고 드래그를 해서 영역을 넓히면 화면과 같이 문자가 한 줄로 나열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자의 이동은 영역을 나타내는 점선을 이용해서 이동할 수는 없습니다. 문자 위에 마우스 갖다 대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드래그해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드래그하는 방향으로 문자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경로의 텍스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의 텍스트를 실행하기 위해서 자유곡선을 하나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작성의 문자를 실행하면 오른쪽 상단에 나타나는 팝업 창에 유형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기본 문자가 아닌 경로의 텍스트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작성되어 있는 곡선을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샘플 텍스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문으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로의 텍스트에는 몇 가지 옵션이 더 나타나고 있습니다. 타입 페이스와 높이, 문자 간격까지는 동일하고요. 그 밑에 있는 배치, 문자를 선택한 경로 위에 나타낼 거냐, 경로 아래에 나타낼 거냐, 이런 옵션이고요. 경로의 맞춤은 선택한 전체 경로에 문자의 배치를 맞추도록 하게 하거나 또는 맞추지 않고 문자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생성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반전이 있고요. 수평 반전, 수직 반전, 그리고 정렬도 있습니다. 지금은 경로에 맞춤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이요. 자, 이 경로의 텍스트는 앞서 문자와는 달리 문자를 작성한 경로를 클릭해서 이동을 하거나 또는 문자를 클릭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로의 모양을 변경을 하면 화면과 같이 작성되어 있는 문자의 모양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자를 편집하는 방법은 더블 클릭을 통해서 문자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문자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